개미의 승리를 위하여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코스피 개미의 승리를 위하여. 아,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 <laughs> 저는 야구장에서 이 노래가 나오면 이제 짐 싸고 나오는 시간이었었어요. 야구를 9회 말까지 다 보고 나가면 길이 막힙니다. 나가기 힘들어져요. 이 노래가 나올 때 슬슬 짐 싸서 나가면은 야구도 잘 보고 길도 안 막히고 편하게 집에 갈 수가 있겠죠. 주식도 같아요. 어떤 업종들이 오르면은 아, 이제 주식 잘 즐기고 가는 시간이구나 라고 알려주는 업종들이 존재합니다. 한 14년 만에 이 종목이 다시 오르는 걸 보니까 주식시장이 정말 활황의 정점을 향해 가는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2007년 짜릿했던 상승장의 기억을 가진 사람들은 아마 어떤 업종인지 알고 계실 거예요. 2007년 투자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 종목입니다. 뭘까요? 팬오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포스코? 아니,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의 주인공 증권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증권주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주가 왜 상승장의 끝물이라는 별명이 생겼을까요? 이게 코스피의 역사와 증권업의 조상격인 대신증권의 주가를 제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9년 닷컴 버블 때요, 증권주가 상승했었고요. 2007년 서브프라임 전에 증권주가 상승했었고, 2011년 유럽 위기 전에도 증권주가 상승을 했었어요. 이후로는 뭐 그렇게까지 상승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맥을 추지 못하다가 2017년에 경기 호황 때 조금 상승해요. 조금. 코스피가 뾰족하게 오를 때마다 증권주가 같이 뾰족하게 상승했다라는 것을 이 차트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증권주 상승의 특징이 있는데요. 첫째, 한 번 오르고 나면은 다음 상승 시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자주 오르는 종목은 아니에요. 상승의 시기가요, 짧아요. 막 꾸준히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해버려요. 순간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매수에 참여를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짧다 했죠. 급하게 하락하면서 다시 많은 피해자를 만들어내는 게 증권주입니다. 코스피 지수 움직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종목이고요. 코스피 지수가 급하게 상승할 때 증권주가 잘 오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 증권주들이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형 증권사 F4의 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 우리가 수익 대비 저평가 주식이라 부를 수 있는 게 이렇게 지금 건설주, 증권주, 식품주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대형 증권사들의 4개의 주식을 보면은 아, 이제 조금 그것들마저 올라가는구나 라는 게 느껴져요. 지금 추정퍼를 봤을 때 업계 1위인 지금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9.7배죠. 9.7배입니다. 저렴하진 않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업계 1위니까 프리미엄이 들어가 있죠. 미래에셋과 대우가 합쳐진 회사입니다. 업계 2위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금융지주인데요. PER이 6배입니다. 카카오뱅크 지분이 32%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최근에 카카오 이슈로 좀 많이 올랐어요. 삼성증권은 6배고요. NH 같은 경우는 3.3배인데 이 옵티머스 3천억 배상 문제도 하나 있고, 지금 평가한 거는 3분기 실적이 좋았을 때 그거를 바탕으로 하니까 3.3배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 1월 달에 증권주 주가가 제일 비쌌어요, 최근에. 그런데 한국금융지주 빼고 나머지 3개사는 아직 1월 달 고점을 뚫지 못했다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우리 3월 달에 지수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2월, 3월 달 좀 내리고 있다가 4월부터 다시 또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다시 증시가 활황이 되는 건가? 라고 예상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지금 F4 플러스 2라고 하자면은 키움증권이랑 메리츠증권이 있어요. 키움증권도 1월 달에 주가가 16만 원을 넘어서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메리츠증권은 오히려 훨씬 더 많이 올랐어요. 이 특징을 좀 얘기하자면 키움 같은 경우는 업계 최저 수수료예요. 또 온라인 전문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브로커리지 수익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메리츠 같은 경우는 뭐 자산의 80% 이상이 해외 부동산이라는 점 때문에 약간의 리스크가 있긴 하겠지만 최근에 주주 친화 정책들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오른 모습이에요. 중소형 증권사들을 보면은 1월달 고점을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랠리가 시작돼 버렸죠, 벌써. 추정 PER로 보면은 지금 이베스트가 2.5배, 유안타가 4배, 상상인이 54배인데 지금 급등하는 모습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우선은 지금 거래대금이 가장 많고 코스피 지수가 가장 높았던 1월 달보다 4월부터 증권주 주가가 더 높게 형성되고 있다? 의미가 있어요. 이건 잘 해석을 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 증권사들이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를 더 더하자면은 지금 우리금융 같은 경우는 계열사 우리종금을 통해서 증권사를 지금 인수하려고 하기 때문에 중소형 증권사들이 혹시 나 아닌가? 라고 하면서 기대감으로 주식 주가가 많이 올랐다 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금융 같은 경우에 대한 썰을 얘기하자면 우리투자증권을 헐값에 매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NH가 사들였는데, 그래서 NH증권이랑 우리투자증권을 합병해서 NH투자증권이라는 걸 만들었죠. 지금 F4에 들어가 있죠. 펄펄 날아다녀요. 아주 돈 잘 법니다. 그러니까 좀 되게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죠. 그래서 야, 다시 사와! 이래가지고 지금 뭐 적당한 좀 소형은 아닐 것 같아요. 중형 정도에서 적당한 증권사를 하나 인수하려고 매물을 탐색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DS증권을 뭐 이런 이슈가 나왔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증권사 하나를 인수하지 않겠는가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증권주에 투자할 때 우리는 어떤 걸 알아야 되느냐? 증권주가 오르는 시기에 대한 힌트 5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채권 가격이 상승해야 돼요. 증권사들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채권을 보유해서 직접 투자를 합니다. 자, 투자해서 돈을 벌기 때문에 결국 채권 가격이 상승할 때 돈을 벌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금리 인상기에는 채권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럼 지금 시점은 금리 인상기죠. 그럼 채권에서는 약간의 손실이 예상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주식 거래대금이 늘어야 됩니다. 주식 거래가 잦아질수록 수수료를 얻어요. 이 수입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brokerage 매매 수익이라고 하는데 코스피가 상승할수록 거래대금이 늘어나겠죠. 당연히 그럼 수수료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은 증권사 주가가 오르게 되는 거예요. 이 아이러니한 점은 뭐냐면 채권 가격과 반대되게 코스피 지수는 보통 금리 인상기에 주로 오르더라. 금리 인상기가 보통 경기 활황기이기 때문에 이때가 일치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B2가 늘어야 되는데요. 좀 역설적이긴 하지만 개인이 빚내서 투자하는 신용거래를 많이 해야지만 증권사는 이자 수익이 늘어납니다. 신용을 쓰게 되면은 보통 연에 6에서 9% 정도의 이자율을 내요. 굉장한 골이 되죠. 그래서 이자 수익이 크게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상장 기업이 늘어나게 되면은 수익이 늘어나는데 보통 기업이 증시에 상장하는 것을 돕고 그 과정에서 수수료를 얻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커요. 코스피가 상승할 때 보통 상장하려는 기업이 많다 보니까 코스피가 분위기가 좋을 때 거래대금도 늘고 B2도 늘고 상장 기업도 많다. 그럼 증권주가 돈을 버는 시기는 언제다? 지금이다라는 거죠. 다섯 번째, 직접 투자해서 돈을 벌면 수익이 늘어납니다. 이 비중이 굉장히 커요. 대형 증권사들은 이게 보통 50% 넘습니다. IB라고 하는데 직접 투자해서 돈을 벌려면 기본적으로 어때야 됩니까? 장이 좋아야 되겠죠. 그럼 지금 상황을 보세요. 2, 3, 4, 5가 딱 지금을 얘기하는 거고 채권 가격에 대해서는 손실이 좀 날 수 있겠죠. 그런데 1번에 대해서 손실이 나지만 2, 3, 4, 5가 워낙 좋으니까 증권주는 그걸 무시하더라도 돈을 더 벌 수 있다. 그래서 증권주 이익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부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채권 가격 상승을 보시면 1년간 채권금리 10년물이 지금 2배 상승했어요. 미국도 한국도. 그 얘기는 앞으로도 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채권평가 손실이 2021년에도 어느 정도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보면 거래대금인데요. 코스피 2019년이 1일 거래대금이 6조, 코스닥이 4조였습니다. 근데 지금 2021년 보면은 코스피가 16조에서 47조, 하루 만에 코스닥이 10조에서 20조로 2019년 대비 한 4배 이상 상승했다는 걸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 고객 예탁금이 63조 원이나 됩니다.
과거 대비 한 3배 정도가 많이 돈 들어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증권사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신용거래인데요. 평범했던 2019년 같은 경우는 신용잔고가 10조 수준이었는데 2021년에는 20조를 웃돌고 있습니다. 대출 이자만 벌써 2배 이상 증가했다. 거의 뭐 땅 짚고 헤엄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수익도 상당히 클 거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기업 상장인데 2020년에 굵직한 기업들이 다 줄상장을 했었어요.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명신산업, 박셀바이오, 빅히트, 교촌 F&B. 여기서 뭐 이런 분위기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아, 엄청난 기업들이 이때 상장하려고 많이 들어왔었구나. 그러면 올해 21년에도 대어들이 즐비합니다. 뭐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지, 여기에다가 LG에너지솔루션, SKIET, 원스토어 등 여러 기업들이 많이 몰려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2021년에도 증권주들이 기업 상장으로 돈을 좀 벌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직접 투자도 돈을 벌 수밖에 없겠죠. 지수가 2배씩 올랐던 장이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돈을 잃기가 더 어려웠지 않았을까. 2021년 같은 경우도 상승세가 지속된다라고 해야지만 증권주 투자 매력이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직접 투자 이익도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증권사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정리해서 꿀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볼게요. 제가 한 증권사의 자료인데요. 유가증권 및 평가 이익이 60%가 넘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그리고 외환거래 이익, 수수료 수익, 이자 수익. 보통 이렇게 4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보자고요. 지금 유가증권 평가 및 채권 이익들이 반영이 돼야 되는데 채권 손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 손실이 나지 않을까 싶다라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증권사는 뭐냐면 이 유가증권 평가 이런 투자 수익 비중이 낮은 회사들. 한마디로 뭐냐면 수수료 수익이 굉장히 큰 증권사가 있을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호황만 오면 되겠죠. 그리고 서학개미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데들이 외환 거래 이익이 많아요. 환전 이익을 엄청나게 내기 때문에. 그리고 신용거래가 많은 곳들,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곳들, 단타 많이 치고 개인 투자자 많은 곳들이 이자 수익도 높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뭐 내가 매출 구성만 봐도 어떤 증권사가 지금 상승장에 제일 좋을지를 가늠해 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 다음 우리가 또 베이스가 있어야 되는데요. 코스피가 계속 상승 추세여야 됩니다. 코스피가 만약 하락하게 된다라 그러면은 증권주 자체가 매력이 없어지겠죠. 거래대금도 계속 유지되고 있어야 되고요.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네이버 검색 트렌드에다가 증권 계좌 개설을 쳐보세요. 그러면 그 트래픽이 나와요. 그 트래픽이 작년보다 높아야 됩니다. 뭐 1월 달처럼 뭐 절대적일 수는 없겠지만 4월, 5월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다 그러면은 증권주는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외국인 기관도 계속 매수세야지만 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금상첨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증권사 투자 리스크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PER이긴 하지만 몇 년째 그 상태였다가 최근 오르기 시작한 게 증권주예요. 한마디로 요금 최근에 좀 올랐다. 그래서 하락하게 되면 손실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위험성이 존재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가 좀 큰데 코인의 인기로 주식의 인기가 좀 시들해졌습니다. 특히 2월 하순부터 코인으로 사람들이 많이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주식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겠느냐? 여기에서는 약간 물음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신용잔고가 22조 수준으로 역대급인 상태라 만약에 증시 하락이 본격적으로 되면은 이게 다 리스크를 또 떠안게 되겠죠. 어떤 마진콜이 나오면서 계속 추가 하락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코스피 지수도 지금 급격히 상승한 상태예요. 2021년 1월부터. 그렇기 때문에 약간 피로감이 있을 수도 있다. 미중 무역 분쟁이 본격화되게 되면은 증시가 또 하락하게 될 수 있습니다. 2018년처럼. 그래서 이런 리스크들이 좀 존재한다라는 점. 또 증권주 주가가 이미 2017년 고점 수준이다. 그러면 이거를 돌파하려면 2007년 역대급 수준으로 가줘야 되는데 그렇게 갈 수 있다라고는 장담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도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권주 투자에 힘을 실어주는 하나의 이슈가 있는데 건설주, 은행주, 건자재주, 증권주가 모두 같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 이 트로이카라고 불리는데 이 친구들이 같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증권주 혼자 오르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 트로이카가 동시에 오른 적은요, 2007년 증권주 상승이 생각보다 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경기 민감주가 상승하게 되면 또 코스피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코스피 상승하는 업종들 대부분이 경기 민감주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해운, 전자, 건설, 금융들이죠. 그리고 이제 상승의 초입에 있다라고도 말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보면은 증권주 상승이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프라를 통해서 경기 부양책을 계획 중이기 때문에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건설주를 기반한 트로이카들이 조금 더 상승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증권주에 대한 관심이 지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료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자료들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